자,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2022년 4월 모의고사 11번 문제고요. 자연수 k에 대해서 0에서 2파이 사이일 때 x에 대한 방정식 sin kx는 3분의 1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8개다 라고 나와 있어. 자, 그럼 요거 먼저 생각을 좀 해보십시다. 얘네가 요렇게 나와 있고요. 일단 sin x를 그려봅시다. 요렇게 그렸어요. 그럼 여기 주기가 k분의 2파이야 라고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리고 3분의 1이 몇 개 만나요? 하나의 사이클에서 두 개 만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네는 주기가 몇 개 필요해? 4개가 필요하겠다. 그러니까 0에서 2파이까지 이 안에서 주기가 몇 번 반복이 된다? 4번 반복이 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2파이까지 주기가 4개라는 거는 하나의 주기가, 어머, 주기 한 개의 사이즈가 얼마라는 걸까? 2파이를 4개로 나누면 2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게 k분의 2파이라는 거니까 k는 얼마예요? 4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 주기가 얼마라고요? 2분의 파이라고요. 오케이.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여기를 A1이라고 할게요. 여기를 A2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A1하고 A2하고 더한 거는, 자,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4분의 파이. 그러면 여기는 누구의 대칭? 8분의 파이의 대칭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시는 거 없기를 바라고요. 그러면은 8분의 파이한테서 곱하기 2 하면 돼 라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얘네가 8분의 2파인 건 됐고 이따 나중에 볼 거고, 다음에 A3에서 A4를 더한 거는 그 다음 사이클에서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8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니까 8분의 4파이를 더한 거에 곱하기 2 되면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얘네는 8분의 2파이, 나중에 어차피 다 더해야 돼서 지금 약분 안 할게요. 그럼 8분의 5니까 8분의 10파이. 다음은 A5랑 A6도 8분의 파이인데 2분의 파이 주기 얘네가 몇 번? 두 번 더 더해진 거지? 거기다 곱하기 2 해주는 게 합인 거죠. 그럼 8분의 8, 8분의 9, 8분의 18 파이다. 오케이. 그 다음에 A7, A8은 얘도 마찬가지로 8분의 파이에서 주기가 몇 번? 얘는 세 번 더 갔어야 돼. 거기다 곱하기 2죠. 8분의 12, 8분의 13, 8분의 26 파이예요. 그래서 모든 해의 합을 구해라 라고 나와 있으니 A1, A2 어디까지 더할 거다? A7, A8까지 더할 거야. 이 얘기는 8분의 2 더하기 10 더하기 18 더하기 26인 거죠. 그러면 얼마 나올까? 20, 30, 56이네요. 8분의 56, 파이 어디 갔어? 파이, 파이. 그러면 얼마다? 7파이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